지금 찍고 있는 영상은 대본 없이 그냥 제 생각을 말해보는 영상입니다. 제가 유튜브를 시작한 지 작년 유월인가 팔월에 시작을 했으니까 지금 아니죠. 작년 시월? 작년 팔월이었던 것 같아요. 작년 팔월부터 해서 지금 거의 이제 곧 일 년이 되어 가는데 생각보다 이 성장세가 느린 것 같아요. 지금 한 오늘 봤을 때 육백사십삼 분, 삼 명이었는데 블로그도 네이버 블로그가 조회수가 많이 안 나옵니다. 삼, 사십 회 나오고 좋은 가끔 이렇게 어그로가 끌리는 글에는 한 백 명, 백 분 이렇게 봐주시는데 네이버 블로그를 한 지는 한 이 년 된 것 같은데 그럼에도 참 이 성장세가 굉장히 느립니다. 생각보다 느린 것 같고요. 아, 요새 참 마음이 무겁습니다. 이제 남은 돈이 육 개월 정도, 길면 일 년 정도 남아있는데 제가 퇴사를 작년 팔월쯤에 했으니까 퇴사한 지도 일 년이 되어가고, 근데 이게 참 어떤 식으로 유튜브를 잘 되게 할지 그런 게 참 어려운 것 같아요. 제 딴에는 뭐 대본 흐름도 좀 바꿔보고 썸네일도 좀 바꿔보고 여러 가지 시도를 하는데 쉽지 않은 것 같더라고요. 그리고 참 현타가 많이 옵니다. 지금 생각보다 이렇게 성장세가 느리다 보니까 내가 이걸 하는 게 맞나 싶기도 하고, 그리고 내가 지금 뭘 하고 있는 건가, 이게 내가 꽃다운 나이에 회사 나와서 이게 뭘 하고 있는 거지? 이런 생각도 많이 들고요. 내가 가고 있는 길이 맞는 건지 그런 회의감도 들고 참 쉽지는 않습니다. 사람들은 보통 일 년 동안 할 수 있는 일은 과대평가를 하고 십 년 동안 할 수 있는 일은 과소평가를 한다고 뭐 하는 그런 얘기를 들었는데, 근데 일 년 동안 이렇게밖에 안 될 줄은 몰랐어요. 천 명은 수익 창출은 날 줄 알았는데 아예 수익 창출 조건도 안 됐고, 되더라도 사실 이 조회수로는 수익 창출이 거의 의미가 없습니다. 그리고 광고 같은 게 들어오지도 않고 연락이 한 번 오긴 했는데 그거는 이제 개인적인 철학 때문에 하지 않았고 참 많이 어렵네요. 이게 이제 생계가 조여오다 보니까 조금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. 참 고민이 많았어요. 제가 맨 처음에 이 가면을 쓰고 하면서 편집을 최대한 화려하게 효과음도 많이 넣고, 그리고 옆에 자막이나 글씨도 막 날아다니게 하고 그렇게 했을 때 이 시청 지속 시간이 좀 좋아지긴 했었는데 잠깐 그러고 또 정말 열심히 해서 올리면 뭐 조회수도 얼마 안 나오고, 그래서 어느 순간부터는 편집을 최소화했다가 편집을 최소화한 게 또 잘 될 때가 있거든요. 그래서 참 이게 저는 항상 최선을 다한 영상들인데 열 명도 안 보시는 그런 영상도 있고, 똑같이 편집했는데 뭐 삼천 분이 보시는 것도 있고 신기한 것 같습니다. 특히 제가 하는 주제 자체가 굉장히 애매한 주제잖아요. 어떤 지식을 전문적으로 가르쳐주는 것도 아니고 어떤 스토리텔링을 하는 것도 아니고 뭐 제 경험담을 백 퍼센트 말씀드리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뭐 게임을 이렇게 해서 옆에 그냥 틀어놓을 수 있게 하는 것도 아니고, 나름 영상, 제 영상을 보면서 좀 다른 생각도 해보시고 제가 평상시에 궁금했던 거를 다루면서 여러분들, 시청자분들도 뭐 이런 시선도 있을 수 있겠구나 이렇게 받아들이기를 원하는데, 그래서 고민이 좀 많은 것 같습니다. 이 영상을 어떻게 해야 되나 이렇게 말하면서 찍고 편집하고 성실하게 하는데 참 원래 재능이 없는 걸 시작했나 싶기도 하고, 약간 그런 거 있잖아요. 그 배우분들이 단역만 하시다가 빛을 보지 못하고 계속 단역 역할만 하신다거나, 근데 막 어떤 기회가 와서 연기를 해보라고 하면 잘 못하는, 그래서 뭐 댓글 보면은 뭐 그런 가능성에 취해 있는 상태다, 그런 언더독 히스테리, 그런 언더독 환상에 빠져서 꿈을 잃어가는 사람이다, 이렇게 여기는 것 같다, 이런 댓글들을 보면서 저도 이게 재능이 없는 건데 계속 하고 있나, 아니면 뭐 노력을 잘못하고 있나, 뭐 주제를 잘못 잡았나, 아니면 가면을 써서 그런가, 아니면 뭐 내가 글을 잘 못 쓰는데 그냥 좋아한다고 해서 그러나, 이런 생각도 들고, 또 한편으로는 뭐 미스터비스트 이런 사람들도 몇 년 동안 안 떴다고 하고, 과학 유튜버 궤도님도 몇 년 동안 잘 안 뜨다가 뭐 이제야 떴다 이런 얘기도 하시고, 그런 분들을 보면서 나도 그냥 이렇게 하루하루 글 쓰고 영상 만들고 조금씩 조금씩 더 낫게 개선시켜 나가다 보면 언젠간 잘 될까 싶기도 하다가, 유튜브 그런 채널 있잖아요. 뭐 한 몇천, 뭐 이천사백 명 이런 구독자가 있으신데 최근 올린 영상이 뭐 이 년 전이라던가, 그러니까 그 이후로는 활동을 안 하신 거죠. 그런 분들을 보면서 아, 나도 저렇게 되려나? 나도 그냥 젊은 날에 객기 아니면 뭐 허망한 꿈에 젖어서 잠깐 방황한 사람으로 보일까? 그런 생각도 하고요. 누가 보면 참 그게 될 줄 알았니? 이런 얘기를 할 것 같기도 하고 모르겠습니다. 제 미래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포기하지 않으려고 하고요. 돈이 다 떨어지면 알바를 하면서 생계 유지를 하면서 이 일을 해야겠죠. 근데 회사 다닐 때 생각하면 이 일을 하는 게 결과가 나오지 않더라도 행복하긴 한 것 같아요. 그만큼 회사가 좀 싫었고 모르겠습니다. 궤도님이 라디오스타 나와서 본인은 이제 물 들어오기 전부터 이미 노를 젓고 있었다. 근데 이제 물이 들어오니까 노를 저어서 앞으로 나가는 것뿐이다. 언젠가 물이 다 빠질 거다. 그래도 상관없다. 나는 그래도 땅을 긁고 있을 거다. 이런 얘기를 하셨는데 그게 맞는지 잘 모르겠습니다. <laughs> 땅을 긁는 게 맞는지. 손이 아프잖아요. 나중에 성공한 이 유튜브에서 잘 된 제가 지금의 저를 보면 좀만 더 참아, 잘 될 거야, 뭐 이런 얘기를 해줄 것 같은데, 반대로 제가 잘 못해, 못된 계속 평생 이렇게 조회수 안 나오는 영상과 글을 써내는 그런 사람으로 남았을 때 그래도 하고 싶은 일을 해라고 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. 참 이 년이고 삼 년이고 사실 이게 언제 잘 될지 모르는 거라서 참 그렇네요. 사실 그렇게 막막하거나 그러진 않고요. 모르겠습니다. <laughs> 뭐가 맞는 건지 모르겠고, 결국에는 운도 어느 정도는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실력은 최대한으로 글도 잘 쓰려고 하고 영상도 깔끔하고 이렇게 편집을 잘해서 만들고 그런 걸 유지하면서 언젠가 기회가 올 때를 기다려야 하는 건가 싶기도 하고 헛된 욕심인가 싶기도 하고 참 그런 마음이 많이 듭니다. 참 정말 이렇게 알바만 하다가 알바하고 영상 만들고 글 쓰고 이렇게 하다가 나이가 먹어버려서 제 친구랑 제가 아이를 못 낳고 그냥 늙어가게 된다면 참 아쉬울 것 같기도 하고, 아니면은 잘 되지 않았는데 아이가 생기면서 제가 직업을, 회사를 가져야 되고 회사를 다녀야 되고 아이를 책임져야 한다면 또 그거는 그것대로 참 아쉬울 것 같고 그게 참 아쉽습니다. 이 일을 하면서 저랑 제 여자친구 생계, 각자 생계를 각자가 지탱할 수 있을 정도만 돼도 좋을 것 같은데 모르겠습니다. 저도 사람인지라 아이가 있었으면 <laughs> 좋겠고, 근데 이런 제 꿈을 위한 도전을 하는 과정에서 아이는 사치인 것 같기도 하고, 이게 또 때가 있는 거니까 나이를 너무 먹으면 이제 생물학적으로 가질 수 없게 되면 또 강제로 못 가지게 되는 거니까 그런 생각도 하고 참 잡생각이 많습니다. 그래도 오늘 아침에는 오랜만에 헬스장에 다녀와서 노래도 이어폰으로 좀 빵싱빵싱하게 듣고 나름 자세 교정도 좀 된 것 같고, 맨날 뒷목이 너무 아팠었는데 오늘은 좀 덜 아픈 것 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. 이렇게 가면을 쓰고 하는 거에 대해서도 계속 악플이 달리고, 가면을 썼기 때문에 이 악플을 고소할 수 있는 방법도 없고 그냥 신고만 해서 안 보이게 하는 게 단데, 아, 그렇습니다. 여러 가지, 여러 가지로 참 막막하기도 하고 미래가 잘 보이지도 않고 보이는 게 이상하겠지만요. 그런 생각을 많이 합니다. 모르겠습니다. 사실 우울증 약을 안 먹었더라면 금방 포기하거나 아니면 되게 죄책감이나 뭐 자괴감이 많이 들었을 것 같은데, 우울증 약을 먹어서 그런지 꾸준히 이렇게 뭐 영상이나 글도 쓰고 그렇다고 너무 뭐 비관적이지도 않고 그렇게 가는 것 같아요. 모르겠습니다. 제가 다니던 회사 조금이라도 좀 할만했더라면 돈 걱정 없이 잘 지내고 있을 텐데 너무 힘들었고, 그러면서 좀 튕겨져 나와, 튕겨져 나올 때는 물론 이렇게 돈을 오랜 시간 동안 못 벌 거라는 생각을 하고 나왔죠. 그럼에도 막상 그 상황에 놓이니까 쉽지 않은 것 같고, 뭐 여러 정치인들이나 유명하신 분들을 봐도 이런 시기가 꼭 있으시잖아요. 크게 되기 전에 데스밸리를 항상 겪으시는데, 아, 참 언제까지 그 골짜기를 지나가야 하는지 모르니까 좀 답답함도 있고 막막함, 그런 걸 한번 말씀드려봤습니다. 제가 이렇게 말주변이 원래 없어요. 그래서 글을 좀 더 선호하고, 대화를 할 때도 이렇게 말로 하는 것보다는 글로 써가면서 하는 게 좀 대화가 편합니다. 네, 뭐 오늘은 좀 링컨 관련된 영상을 또 봤는데, 뭐 전투 전에 연설을 했는데 삼 분짜리 연설을 했다. 그 앞에 있던 다른 연설가 한 시간 반을 했고 링컨이 삼 분을 했는데 역사적으로 남는 연설은 링컨의 삼 분짜리 연설이었다. 이런 얘기를 보면서 나도 역사에 남는 글이나 말을 할 수 있을까? 그러면 좋겠다. 이런 생각도 좀 했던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이렇게 좀 두서없이 제 원래 말빨이 이렇게 좋지 못하다는 거를 보여드렸고, 그래서 제가 준비한 글만 읽으면서 이렇게 영상을 만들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도 글이 좀 더 낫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하지만 모르겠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뭐 결론은 똑같죠. 돈 떨어지면 알바하면서 이렇게 내가 하고 싶은 일을, 내가 옳다고 생각하는 일을 계속하겠다 라는 게 제 오늘 영상의 마무리입니다. 그래서 어떤 개선하고 싶, 이런 걸 좀 개선하면 좋겠다 그런 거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 써주시고, 좀 느리더라도 제가 옳다고 생각하는 방향으로 꾸준히 해보려고 합니다. 네, 그러면 또 저는 책 읽고 글 쓰고 제 할 일을 하러 가보겠습니다. 여러분들도 정말 바쁘신 일상 보내시고 정말 힘든 회사 생활 하시면서 참 이 직장인들이 대단하다고 느낍니다. 그래서 저도 응원을 하면서 오늘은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